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은보입니다. 오늘은 음식 관리를 통해서 혈당 급상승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망내과의원 송필훈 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당뇨 환자들도 술을 좋아할 수 있잖아요.
네.
당뇨병 환자들 술을 마셔도 될지 좀 궁금하거든요. 주의할 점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술을 좋아하시는 분 중에 이제 당뇨가 아무래도 생기는 경우가 있고, 또 당뇨 관리하다 보면 뭐 스트레스 받으면서 술 한잔 하고 싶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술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는데요.
네. 음.
원칙적으로 일단은 알코올성 지방간이 있다는 경우는 지방간이 일단 당뇨를 악화시킬 수 있고, 또 당뇨가 없는 경우에 당뇨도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금주가 필요합니다. 음주 절제가 가능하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 두 잔 내에서 조절이 가능하시다고 하면은 어떤 스트레스 해소 목적이나 뭐 혈액순환 측면에서도 허용을 할 수는 있겠는데요.
음.
내가 음주 절제가 안 된다 그런 분들은 금주하시는 게 좋겠고, 또 과거 알코올성 췌장염이 있어서 당뇨가 생기신 분은 금주를 반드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녁에 우리가 술을 드시고 나서 발생하는 혈당 변화는 우리가 자는 동안 간에서 혈당을 올리지 못해서 발생하는 새벽에 저혈당, 그리고 다음날 뒤늦게 올라가는 고혈당, 이런 혈당 변화가 굉장히 심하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자다가 저혈당이 생기는 경우에는 음식물을 빨리 섭취를 하신다든지 그렇게 하는 게 좋겠고, 다음날은 가볍게 운동을 통해서 혈당이 올라가는 걸 막으시는 게 좋겠는데, 일단 한번 드실 때 내 주량 이상으로 너무 과음을 하시는 거는 다음날 혈당 변화에 매우 좋지 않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당뇨병 환자들은 아무래도 식단 관리가 중요한데 외식을 하는 경우도 많아질 수 있으니까 그럴 때 그냥 마음 편하게 해도 될까요?
보통 이제 이 혈당 체크를 해보면 외식을 하는 경우랑 집에서 먹는 경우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왜 그러냐면은 똑같은 그런 찌개나 반찬을 드셔도 바깥에서 외식을 하는 경우는 일단 감미료나 이런 혈당 등이 추가되면서 또 혈당이 더 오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외식을 하는 경우에는 혈당이 올라간다고 볼 수밖에 없고요.
음. 어.
외식 시에는 보통 식당에서 드시는 경우 잡곡보다는 쌀밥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혈당이 당연히 급격히 상승할 수밖에 없고요.
음.
살코기 위주 고기나 식이섬유 많은 야채를 골고루 드시고 복합 탄수화물을 외식을 통해서 섭취를 하신다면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외식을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네, 뭐 당뇨병 환자들이 외식을 자주 하면 좋지 않다라는 건 이제 알겠는데요. 그래도 친구들과의 모임이라든지 뭐 일적인 자리, 회식 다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떤 식단으로 좀 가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우리가 같이 어울려서 식사를 하시는데 뭐 나만 이거 먹을래요, 저거 먹을래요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제일 알고 계셔야 될 것은 너무 이제 탄수화물 위주로 식사를 하신다든지 그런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 고기를 드시더라도 가급적이면 비계 대신에 살코기 위주로 단백질을 섭취를 하시고, 뭐 콩이나 야채 그리고 식이섬유 많은 식품들을 골라서 드시면은 외부에서 식사를 하시더라도 혈당 변화를 많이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를 들면은 우리가 요즘 많이 드시는 콩국수 같은 걸 드시더라도 국수 면보다는 콩국물 위주로 드시고, 뭐 햄버거를 드신다고 하면은 빵 종류를 조금씩만 드시고 그 안에 고기나 야채를 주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꼭 내가 술을 먹어야겠다 하면은 막걸리보다는 차라리 소주나 맥주가 그나마 나을 것 같고요. 또 요즘에는 회식 자리에서는 술을 막 강요하는 시대는 아니니까 본인이 적절하게 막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탄수화물 식단을 좀 피하시고 단백질이나 야채 위주의 식단을 식이 조절을 하시면 혈당 관리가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식단 관리를 통해서 혈당 급상승을 조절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희망내과 의원 송필훈 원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